지금 AI 쇼츠, AI 생성하고 이래서 구독자 빨리 늘리시는 분 계시는데 2개월만 지나면 과거게 돼요. 그리고 빨리 만드는 영상일수록 조금 지나면요, 너무 흔해 빠져서 구독자 이탈률도 상당히 많이 생길 거고요. 얼마나 속도들이 빨라지냐면 그냥 누가 하나 100만 조회수 찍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는 그 영상으로 도배돼요. 같은 이미지로.
맞아, 맞아.
그리고 거기서 생성시키는 이미지, 이 친구들은 다 그 AI 쪽에서 다 틀리게 생성해 준다 그러지만 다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다 유사하니까 그냥 간단해요. 지금 현재 AI는 다 수명이 짧다. 작년에 GPT 나오고 처음에 이미지 생성하는 것도 처음 나올 때 그때 영상들 지금 누가 보나요? 그래서 지금 요즘 AI로 만드는 거 어떠냐고 저한테 아까 말씀하셨는데 지금 AI로 만드는 영상 내년도에 대표님 보실 것 같아요?
안 볼 것 같네요.
유튜브 영상은요, 쌓여가야 돼요. 쌓여가야 되고 계속 영상이 컨텐츠하고 퀄리티가 진화되어야 되거든요. 지금 AI로 영상 하시는 분들 지금 쉬운 거로 하시더라도 내가 이거로 한 달, 두 달, 세 달을 같은 기술로 쓰시면 안 되고요. 저는 하시는 건 되게 좋다고 봐요. 계속 시장이 바뀌는 고급화되고 그런 새로운 기술들을 접목시키면서 키우시는 분은 진짜 앞서가는 분이고, 이거로 영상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나만 보시고 나서 출발하시는 건 좋아요. 근데 그렇게 만든 영상을 한 달 뒤에도 두 달 뒤에도 세 달 뒤에도 그렇게 만드시면 절대 안 돼요. 그러면 수익 창출도 안 되고요. 수익 창출 돼도요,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뒤에 언제 잘릴지 몰라요. 왜냐면 유튜브가 수익 창출 된다고 영원히 인정해 주는 거 아니잖아요. 시장의 민원이나 흐름이나 여러 가지 요소에 따라 본인 채널의 컨텐츠의 퀄리티 관리 차원에서도 계속 유사한 방식으로 또 너무 단순한 것들을 영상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는 걸러내요. 어떻게 걸러내느냐? 제일 쉽게 걸러내는 방법이 노출을 안 시켜주는 거예요. 최근 역사 쇼츠들 갑자기 노출 언제부터 안 시켜준다.
맞아요.
노출량 되게 많다 갑자기 안 시켜준대요. 왜 그러냐면요, 역사 쇼츠 잘 된다니까 사방에서 생겼거든요. 역사 스토리가 계속 생성되지 않아요. 아무리 틀리게 만들어도 다 보고 본 거예요. 근데 한 분이 역사 쇼츠를 유명한 컨텐츠로 한 100개를 찍었다. 다른 분도 100개 찍었다. 그런 분이 한 전 세계적으로 10,000명이 된다. AI를 활용했다. 그 10,000명 중에 영상을 100개씩 올리셨다면 30개씩은 다 겹칠걸요? 안 그럴까요? 나폴레옹 얘기 나올 거고 다 겹쳐요. 그거를 유사 콘텐츠라고 유튜브가 밀어주다가 점점 CTR 떨어지고 또 유사 영상 이미지에서 유사 영상 점점 많아지고 많아지고 하면 어떻게 막아야 되냐면, 수익 창출 전의 채널이라면 수익 창출을 거부하면 되고요. 수익 창출 이후의 채널이라면 그 다음부터 수익 창출을 정지시키거나 그냥 잘라도 되는데 그런 민원이 들어오잖아요. 민원 안 들어오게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노출을 안 시켜주면 되죠.
뭐 법적으로 유튜브가 노출을 시켜줘야 되는 의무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때 그렇게 줄인 거예요. 9년도인가 18년도인가 그 아동 컨텐츠 그때 돈 많이 번다 그럴 때 우리 아동 학대라는 얘기 나오고 또 한국 사람들 민원 나오고 막 이럴 때요.
음,
유튜브에 엄청 민원 들어가고 이럴 때 유튜브가 그 민원 요소 보고 전 세계적으로 또 문제 됐었거든요.
음,
그리고 거기에 댓글이나 이런 거로 아동 뭐 성추행 이런 걸도 많이 생기니까 유튜브가 그때부터 그냥 버티다가 트래픽이 워낙에 많은 곳이니까 거기 광고 수익도 많으니까 버티다가 정책을 싹 바꾸면서 얼굴색을 확 바꿨어요. 그때부터 어떻게 했냐면요. 바로 안 잘랐어요. 노출 줄였어요.
음,
하루에 1000만 노출씩 일어나던 것들이요. 갑자기 10만 노출로 줄더니 한 달 지나니까 1만 노출, 500 노출. 그러더니 이제 나중에는 여기 아동용인지 아닌지 설정하라고. 그거 아동이 나오는데 설정 안 하면요. 그 후에 페널티 먹어요. 그럼 요즘 AI인지 아닌지 설정하라고 나오잖아요. 시작된 거예요.
음,
AI 기준에서 고퀄리티로 가느냐 아니면 진짜 찍어내듯이 결국에는 AI도 양심껏 AI로 만들어야 되고 컨텐츠 집중할 때 너무 쉽게 가면 내가 쉽게 잘릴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AI로 내가 접목시켜서 나만의 것을 할 수 있는 게 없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가시는 분들이 제일 맞죠. 왜냐면 후에 따라하더라도 내가 잘하거나 내 특성의 방향을 그 사람들이 따라하지는 못할 거니까. 그래서 AI를 활용하더라도 내 특성에 맞는 것을 좀 잘 맞춰서 가라 라는 생각이.
결국은 AI를 활용은 하되 이제 나만의 본질을 찾아서 나의 것을 해야 된다.
네,
아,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AI 되게 좋죠.
네, 맞아요.
써야 돼요. 써야 되고 응용을 해서 영상을 잘 만들 수 있으면 너무 좋죠.
네.
네.
결국에 쉽게 가면 안 된다. 네, 네, 맞아.
쉽게 가면 쉽게 망해요. 네.
AI 채널은 결국에 오래 못 가네요. 지금 당장 조회수 잘 나오더라도.
네, 2달 반 동안 저희 그 파트너하고 같이 테스트를 했어요. AI로 이미지 만들어갖고 고양이 영상 하나 1600만 조회 나오고요. 2달 만에 35만 찍었어요, 구독자. 수익 창출 거부되고요. 그다음에 재생산 콘텐츠라고 나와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음악 넣어보고 뭐하고 뒤늦게 이제 방법을 찾죠. 경험한 게 충분하다. 왜? 시장이 그리 가고 AI 쉬우니까 그렇게 갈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고 방법을 그 안에서 찾고 싶었는데 결국에는 가다 보니까 너무 쉬운 쪽으로 방향을 갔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이런 경우도 수익화하는 방법, 확실히 그걸 꼭 생각하고 가야 되는구나를 테스트를 해보고 나서 확실하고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지금 조회수가 많이 나오시는 분들 지금 방향 내 거를 진단 잘 해봐서 행여 너무 쉽게 내가 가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빨리 보완하고 개선해가면서 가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리고 훗날에 어떤 기능까지 업그레이드 할지 마저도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유튜브를 이제 하신 분들 중에 컨설팅을 받거나 여기 오신 분들 중에 최근에 잘하고 있는 사례 하나 정도만 알려주시겠어요?
네네.
네.
요리 채널 만드셔서 지금 한 달 보름 만에 구독자 11,000명 정도. 이건 구독자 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영상 컨텐츠, 뭐 임팩트라든가 쇼츠 만들 때 상황, 그리고 또 이제 다들 요리 컨텐츠 만들려면은 되게 고민이 많으신데, 편집 상태, 그리고 고객과의 소통, 이 모든 것들을 너무 잘하고 계셔가지고 이거 지금 올해 100만 나오실 것 같고요.
네. 이분도 숏폼만 하신 분이네요.
1.1만 명. 예, 숏폼만 하고 계시고, 본인이 요리를 꽤 오래 하신 분이거든요.
네.
본인의 특기를 살려서, 그리고 실제로 컨텐츠를 계속 키워가시면서 얘를 비즈니스나 상품 판매나 이런 쪽으로 방향을 잡으신 분들은 쪽에 비즈니스 쪽에 대해서 구상해서 그렇게 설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쇼츠 만드는데 이거 1분 하나 만드는데 정말 많은 노력이 들었을 거라고 딱 보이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확실히 정성이 들어가야 브랜딩도 되고 나중에 성장도 확실하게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네. 결국은 내 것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만드는 컨텐츠, 소중한 컨텐츠는 SNS 확장도 가능해요.
네. 네.
이렇게 컨텐츠가 좋아야지 아까처럼 AI 이런 거로 해서는 나머지는 전혀 먹히지도 않으니까 진행하실 때는 꼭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진행하셔야 된다.
네. 네.